이번 시간에는 어르신을 위한 상체 근력 운동을 진행하겠습니다. 시작 전에는 준비 운동을 필수로 해주시고 설명을 듣고 천천히 따라해주세요. 또한 동작을 할 때 관절에 통증이 느껴진다면 운동을 중단해주세요. 준비물로 물병이나 아령을 2개 준비해주세요. 의자에 앉아 손바닥이 위쪽을 향하게 물병을 잡은 상태에서 허벅지 위에 전완부를 올려 고정시켜주세요. 손목만 움직여주고 물병의 무게를 느끼며 위로 올렸다가 천천히 내려주세요. 이때 전완부는 바닥과 평행하게 유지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의자에 허리를 펴서 앉고 양팔을 몸통에 붙인 상태로 물병을 잡아주세요. 천천히 팔꿈치를 굽히며 물병을 들어 올려주세요. 이때 호흡을 후 뱉어주시고 반복 동작을 할 때 반동을 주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의자에 앉아 상체를 곧게 편 상태에서 양손에 물병을 잡고 앞쪽으로 숙여주세요. 팔꿈치를 굽혀 바닥과 수평이 되도록 몸통에 붙여주시고 천천히 팔꿈치를 펴주며 호흡을 후 뱉어주세요. 이때 팔꿈치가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의자에 앉아 양손에 물병을 잡고 팔을 올려준 상태에서 팔꿈치를 굽혀주세요. 천천히 팔꿈치를 펴며 물병을 들어 올려주시고 호흡을 후 뱉어주세요. 다시 준비 자세로 돌아와 주시고 동작을 반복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